안녕하세요, 공간공작소 이동준 대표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필름이라는 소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보시면은 도배나 도장 대신해서 필름으로 벽체를 마감하고 하이엔드 인테리어 쪽에 보시면 필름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내고 있는 게 유행인 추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인테리어 필름이라는 소재는 피브이씨 재질 위에 코팅이 된 소재입니다. 여러가지 패턴들이 코팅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패턴들로 사용할 수가 있고, 스티커처럼 각 벽면이라든지 가구, 하박기, 기타 등등에 붙여서 바로 마감을 할 수 있는 마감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벽체를 마감 짓는데도 사용이 가능해져서 도배나 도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필름으로 마감을 하면 좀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테리어 필름으로 시공하면 어떤 좋은 점들이 있는지 한번 조목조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무늬목 느낌과 페인트 칠한 것 같은 질감 구현과 다양한 패턴 그리고 다양한 컬러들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선택하시는 디자인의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마감과 마감이 만나는 코너라든지 바닥재와 벽체가 만나는 걸레받이 부분, 이런 부분을 필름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요즘은 벽체 전체를 필름을 바름으로 인해 몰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필요 없어지기 때문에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와 깔끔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름 같은 경우는 도배나 도장 이런 소재들에 비해 내구성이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청소나 관리하기가 쉬울 뿐더러 혹시나 뭐 파손이 일어난다든지 찍힘이 발생했을 경우 그 위에 덧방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인테리어 필름으로 시공을 한다면 어떤 단점들이 있을까요? 제일 큰 부분은 비용적인 부분입니다. 일반 콘크리트 위에는 바로 필름 작업이 안 되기 때문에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엠디나 마감재를 시공을 해놓고 그 위에 퍼터라든지 면을 고르게 한 다음에 다시 필름으로 시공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인건비라든지 자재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증가가 되는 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필름은 말 그대로 스티커 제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습도가 높다든지 물기가 많은 곳, 이런 곳에서는 시공을 안 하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필름 같은 경우는 마감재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다 보면은 뭐 찍힘이라든지 끓김 이런 현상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부분적인 보수가 가능한지 충분히 확인하시고 인테리어 업체와 상의를 하신 후 시공을 하시면은 차후 발생되는 에이에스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비용도 절감할 수 있고 마감도 깔끔히 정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필름을 선택하실 때 꼭 알아두셔야 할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필름 샘플북에 보고 필름을 선택하고 실질적으로 넓은 면적에 시공을 하고 난 뒤 샘플북에서 본 느낌과 큰 느낌의 차이가 너무 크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필름 같은 경우에는 좁은 것보다 큰 면에 붙었을 때의 느낌이라든지 효과가 좀 더 진하고 강하기 때문에 원래 자신들이 생각했던 컬러나 느낌보다 한 단계 좀 더 부드럽거나 낮은 것을 선택하면 효과적으로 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감이 잘 안 온다고 하시는 분들은 시공되어 있는 매장이라든지 샘플로 만들어진 곳을 가서 직접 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제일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매장에 직접 가셔서 큰 사이즈의 느낌을 직접 보신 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벽체를 전부 도장이나 도배로 마감하는 것보다 고객님이 원하시는 포인트 부분에 인테리어 필름을 시공하시게 되면은 질감이나 뭐 컬러, 패턴, 기타 등등등이 좀 더 좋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인테리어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인테리어 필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나 뭐 인테리어에 관련된 소재나 뭐 디자인, 뭐 문의사항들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의사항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고, 연락을 주시면은 그에 관련된 뭐 노하우나 팁 등을 성심성의껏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어떻게 잘 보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좀 더 좋은 꿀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댓구알 꼭 부탁드릴게요.